오늘은 사도행전 4장 1절에서 12절 말씀 통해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인간이 왜 불행할까요? 그 근본 원인을 알면 되어집니다. 바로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떠난 생활은 불행을 가져다 줍니다. 그래서 불신자들이 왜 망하는지도 모르고 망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은 종교생활을 하지 않습니까? 종교생활 하니까 결국 어디에 잡혀 있습니까? 운명에 잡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무당에게 찾아가고 박수에 찾아갑니다. 어려움 당하면 뭐합니까? 굿을 합니다. 굿을 하면 잠깐 나은 것 같은데 다음에 더 큰 굿을 해야 되는 그 운명에 불신자들이 잡혀 있습니다. 왜 그러냐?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하나님 떠났기 때문에 어떤 일들이 일어났냐? 우리가 보아야 됩니다. 영이 이미 죽은 상태입니다. 영이 죽었다는 것은 이미 영적으로 성장이 되었다는 겁니다. 허물과 죄로 이미 죽어버렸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 하나님을 떠난 상태를 말합니다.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본래 인간의 창조의 상태를 다 잊어버린 겁니다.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고 이것이 뭡니까? 잊어버린 겁니다. 원래 우리 인간이었습니다. 그런데요, 그때부터 뭐가 들어오냐? 타락 이후에 하나님이 떠나고 영은 죽었고, 그래서 우리 피의 제사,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가 아니면 절대로 이 저주에서 벗어날 수 없는 그 상태가 된 겁니다. 가인이 뭘 잊어버렸냐? 바로 이 피의 제사의 비밀을 잊어버린 겁니다. 잊어버리니까 어떻게 제사를 드리냐면 자기가 제일 잘 만들어진 곡식을 하나님께 드리는 겁니다.
하나님의 의도를 가인은 뭡니까? 잊어버린 겁니다. 하나님의 의도는 바로 뭐냐면, 그래, 너는 양의 피를 제사를 드리라, 피의 제사를 드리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을 잊어버리고 자기가 정말로 최선을 다해서 제일 좋은 것으로 하나님께 공물로 드린 겁니다. 그러면 뭐가 안 맞냐면 방향이 안 맞는 거예요. 하나님의 의도가 안 맞는 겁니다. 안 맞으니까 그게 받아지겠습니까? 안 받아진다니까요. 우리가 그럴 수가 있다니까요. 하나님의 의도와 내 생각과 내 마음이 다르면 어떻게 벌어집니까? 다른 걸 하게 됐다니까요. 틀린 걸 하게 됐다니까요. 틀린 걸 하니까 아무리 답을 써도 그 답이 맞습니까? 문제가 틀려버렸는데 답이 나올 수 있습니까? 안 나온다니까요. 그러니까 어떤 의미입니까? 사단의 영이 딱 잡히게 되는 거예요. 사단이 주관하게 되는 겁니다. 사단이 끌리는 거예요. 저는 우리 옛날에 촌에서 뭐 했냐면 농사를 많이 지었습니다. 농사를 많이 지으면 뭐 옛날에는 소로 이렇게 논을 다 갈았단 말입니다. 근데 그 덩치 큰 소가 그 한 사람, 연약한 사람의 말을 다 듣습니다. 왜냐하면 그 코에 이렇게 딱 끼갖고 당기면 이 그 덩치 큰 이 소가 딸려간다니까요. 우리가 사단의 지배 아래 있다는 건 뭡니까? 이 소가 딱 끌려가는 것처럼 끌려다닌다니까요. 누구에 끌린 당함을 받냐면 사단에게 끌림 받으니까 그 사람이 행복하겠습니까? 불신자가 성공했다고 성공이었습니까? 우리가 응답을 받아도 그 응답이 정말 응답이었습니까? 정말 우리가 응답받다면 그 뒤에 나오는 단어가 필요한 겁니다. 아, 그렇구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그래 나와야 되는데 우리 응답만 이야기하다 보니까 그 응답이 안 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낙심하지 않습니까? 좌절하지 않습니까? 문제에 빠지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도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시는데 불구하고 그 사실을 모르다 보니까 이 응답만 쫓아가니까 응답만 그 신비주의로 가버리지 않습니까? 전혀 상관없는 일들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식, 지혜마저 어두우니까 하나님의 뜻을 뭐합니까? 모르게 돼 있다니까요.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도 깨닫지 못하는 상태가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금요일 날 캄보디아 그 아이들에게, 근로자들이죠. 정말 예수님 어디 계시냐 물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 캄보디아 그 말씀 운동하는 그 친구들이 내 마음속에 계시다. 그럼 내 마음에 계시면 우리는 어떤 상태가 됐냐? 다시 물었단 말입니다. 근데 어떤 한 친구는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있다. 또 어떤 친구는 나는 행복하다. 지금 캄보디아에 떠나서 지금 어떤 친구는 용접하고 주일도 없이 용접하고 있다니까요. 사장이 한국 사람 안 시키고 캄보디아 사람 자꾸 시키는 거야. 용접을. 그러니까 오늘도 5시까지 용접하고 있다니까, 그 추운 데서. 또 다른 데가 데려다니면서 한국 사람 안 따라가니까. 그런데 자기는 예배 드리고 싶은데 어쩔 수 없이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 용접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 친구가 뭐라냐면 나는 행복하다는 거예요. 왜 행복하냐? 이 하나님을 믿으니까 행복하다는 거예요. 캄보디아에 있을 때는 하나님 안 믿었다는 거예요. 한국에 와서 이렇게 믿고 나니까 너무 행복하다는 겁니다. 나도 교회 가고 싶다는 거예요. 근데 사장이 계속 자기만 주일날 일 시킨다는 거예요. 그거 어쩌겠습니까? 말씀을 깨달을 수 있는 힘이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면 어떻게 하느냐? 아무리 노력해도 그것은 노력이 소용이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 인간은 영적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찾는 본능을 우리는 가지고 있습니다. 진실하면 하나님 만날 수 있다? 아닙니다. 이 땅에 진실한 사람이 있습니까? 한 명도 없습니다. 그럼 죄가 없으면 하나님 만날 수 있다? 이 땅에 죄 없는 사람 한 명 있습니까? 한 명도 없습니다. 성경에 말하기를 모든 사람을 죄를 범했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 우리 사람은 하나님 만나려고 하지만 만날 수가 없는 상태가 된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합니까? 종교를 가지잖아요. 신을 찾잖아요. 그래서 일본은 600만 그 신이 있답니다. 왜 600만이냐 물어보니까 더 이상 갈 수 없는 상태, 숫자가 600만이랍니다. 그러니까 꽉 찬 상태. 그 신이 그만큼 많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종교 대상을 찾아다니는 겁니다. 그런데요, 그 종교들을 찾아도 거기에서 답을 얻을 수 있습니까? 취업한 사람도 있습니다. 저는 봤거든요. 다른 종교, 정말로 우리 기독교에서 뭐 안 돼갖고 정말 그 다른 종교 가서 치유받고 다시 교회 오는 사람 봤다니까요.
그런데 우리 인간이 아무리 노력해도 노력해도 할 수 없는 것이 바로 뭐냐? 이 구원의 은혜라는 겁니다. 그러면 왜 인간은 구원의 노력에도 얻지 못하느냐? 아무리 노력해도 얻지 못하는 그 이유가 뭐냐? 그것이 바로 이 우리의 노력으로 우리의 내 영을 뭐한다? 살릴 수가 없다는 겁니다. 이미 죽었기 때문에 내 영을 살릴 수 없는 겁니다. 내 타인의 노력으로도 우리를 살릴 수 없는 겁니다. 이 땅에 영웅을 멸한 그런 영웅은 이 땅에 한 명도 없습니다. 다시 말한다면 영웅들, 사탄을 이길 영웅은 이 땅에 한 명도 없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보면 뭐라고 말했냐면, 다른 이름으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우리 이 땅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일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사람은 종교성이 있기 때문에 뭐합니까? 종교를 찾는 거예요. 불교로 가는 겁니다. 그리고 모하메드 간다니까요. 무당에 간다니까요. 힌두에 간다니까요. 가면 위로받지 않습니까? 뭔가 행같이 보이지 않습니까? 불교 한 108배 그거 쉽지 않더라고요. 근데 108배 시키잖아요. 그거 하고 나면 한 것처럼 느끼지 않습니까? 공기도 좋으니까 또 몸이 편할 수 있습니다. 힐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땅에 내려오면 어쩝니까? 다시 각인된 대로 가지 않습니까? 그런데요, 우리는 근본을 바꿔버린다니까요. 이 근본을 바꿔버리니까 우리가 이기에서도 우리가 있는 현장에서도 그 사람을 살릴 수 있는 영적 상태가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꿈에도 이 말씀을 준비하고 있더라니까요. 뭐냐? 우리 사람은 전적으로 부패했다. 타락했다. 모든 인간은 태어나서부터 전적으로 타락하고 부패해서 인간 스스로 힘으로 절대로 말할 수 없다. 구원을 이룰 수 있는 상태가 아니다. 그걸 가리켜 뭐라냐면 전적 부패, 인간의 전적 타락이랍니다. 그런데 여기 있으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무조건적 선택을 하셨다. 하나님은 믿음을 주어 구원에 이르게 하는 하나님의 선택은 아무런 조건이 없다.
만약에 우리가 조건을 달고 이렇게 하면 또 저렇게 하면 네가 구원받을 수 있다, 그렇게 말한다면 우리는 그 조건을 갖출 만한 사람을 이 땅에 한 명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구원의 선택의 조건은 없다. 그런데요, 제한적 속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 사역은 오직 택한 자들에게만 구원을 위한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만 속죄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겁니다. 다른데 석가가 속죄할 수 있는 게 아니고, 마호메드 그렇게 속죄하는 건 아니고, 힌두가 속죄하는 것이 아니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우리를 속죄할 수 있다. 그게 바로 뭐냐면 제한된 속죄, 제한적 속죄, 제한적 구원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불신자들은 말합니다. 왜 예수만 구원받을 수 있냐? 이 말인 거예요. 예수만 구원받을 수 있는 겁니다. 힌두에서 구원만 있냐? 없다니까요. 불교에서 구원이 있냐? 없다니까요. 마음에서 구원이 있냐? 없다니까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말할 수 있다? 속죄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합니까? 예수 믿는 겁니다. 그런데요, 이것이 바로 뭐냐면 불가항력적 은혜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 누구든지 거부할 수 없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는 절대로 구원에서 실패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고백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구원은 바로 뭐랬냐면 선물이다. 은혜의 선물이라니까요. 내가 노력해서 내가 받은 것이 아니고, 내가 줄을 잘 타서 구원받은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불가항력적 뭐라고요? 은혜라니까요. 믿음 생기는 것도 은혜입니다. 내가 구원받은 것도 은혜라니까요. 내 모든 것들은 은혜란 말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성도의 궁극적 견인 뭐냐? 하나님은 구원의 은혜를 입은 자는 끝까지 만다 견인하셔서 결국 천국에 도달하게 한다는 겁니다. 견인, 우리를 이끌어서 어떻게 간다요? 천국, 하늘나라까지 간다는 겁니다.
우리 차가 고장나면 차가 와서 견인해 갑니다. 혼자 못 가니까요. 똑같은 겁니다. 나를 주님께서 견인해 간다니까요. 근데 견인해 가는데 그 안에서 내 열심히 노력한다. 필요합니까? 필요 없습니다. 그냥 누리면 되는 겁니다. 다른 말 한다면 나는 하나님의 구원의 방주에 타버렸다니까요. 타버렸으니까 거기에서 뭐합니까? 놀든 먹든 자든 화장실 가든 상관있습니까? 없습니까? 없다니까요. 그 배는 어디 갑니까? 천국 간다니까요. 거기에서 나는 열심히 일할 거야. 필요합니까? 없습니다. 열심히 내가 이거 할 거야. 필요 없다니까요. 그래서 성도는 누리라. 배를 탔으면 누리면 되는 겁니다. 배는 가게 돼 있다니까요. 견인, 우리를 이끌어 가게 돼 있다니까요. 성령께서. 근데 그것을 보는 뭐가 필요하다? 시간표가 필요한 거고 그에 대한 뭐 은혜가 필요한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 있는 나 얼마나 행복합니까? 근데 여기서 뭡니까? 우리를 괴롭히는 게 있다니까요. 경제가 나를 괴롭히고, 사람이, 성도들이 나를 괴롭히고, 또 직장의 상사가 나를 괴롭히고 할 수 있다니까요. 어려움 당할 수 있다니까요. 근데요, 거기에는 분명히 뭐였습니까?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 겁니다. 이것을 발견해야 된다니까요. 왜 하필이면 저런 친구를 만나게 해서, 왜 하필이면 저런 남편을 만나서 나를 고생하지? 부인을 만나서 고생하지? 왜 하필이면 그 많은 회사 중에서 이 회사 들어가서 나를 이렇게 괴롭혀 힘들게 하지? 다른 데 갈까? 왜 하필이면 저런 고등학교 가서 공부도 안 하고 말이야. 그렇게 하지? 그럴 수 있다니까요. 그런데 거기에 뭐가 있다고요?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이 있는 겁니다. 그러면 뜻을 발견하면 그게 뭐가 있답니까? 길이 보이는 거예요. 그렇지. 내가 여기에서 뭘 해야 되지? 여기에서 내가 뭘 할까? 하나님께서는 뭘 원하시지? 저는 이번에 정말 깨달은 게 하나 있습니다. 스텝입니다. 스텝. 함께 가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종말과 전도와 선교는 함께 가는구나. 유광수 목사님이 뭐라 표현했냐면 한 발에는 종말, 한 발에는 전도와 선교 같이 간다. 같은 스텝으로 가고 있다는 거예요. 아, 성경에는 그렇게 말하고 있다니까요. 근데 그저 이렇게 표현했을까? 우리의 스텝이 하나님과 함께 가나 지금 한번 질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나를 통해서 뭘 원하시지? 예수님께서 지금 뭘 원하고 계시지? 한 번만 질문해봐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나를 이끌어가지 않냐. 저는 이번에 오늘 새벽에도 이 꿈을 꾸고 있더라니까요. 그래, 전적 타락, 무조건적 선택, 그리고 제한된 구속, 불가항적 은혜, 궁극적 견인. 아, 그렇구나. 그럼 전도 현장에서도 이 5개만 말하면 되겠구나. 너는 장사에 빠졌어. 근데 하나님께서 조건에서 나를 택하기를 원해. 근데 뭐? 제한적 구속. 예수 그리스도 이름이 아니면 안 돼. 그것도 하나님의 은혜로 되는 거야. 은혜 받은 자는 하나님 끝까지 책임져 주셔. 아, 이거구나. 이게 우리 신앙생활 아니겠구나. 그러면 우리가 오늘도 질문할 게 하나 있다니까요. 그러면 지금 하나님께서 뭘 원하시지? 1년 동안의 내 설교 제목입니다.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뭘 원하시지? 다음 주의 제목입니다. 지금 하나님께 뭘 원하시지? 그 다음 주 제목입니다. 하나님께서 한번 질문해 봐봐. 아, 한번 1년 동안에 한번 해보자. 성경에서 한번 그 스텝을 걸어보자. 그러면 우리 이대봉 집사가 회사에서 하나님 뭘 원하고 계시지? 질문할 거 아니까. 우리 사모님이 그 현장에서 하나님 뭘 원하고 계시지? 우리 집사님들이 뭘 원하고 계실까? 그 질문을 계속 던지게 만들어야 되겠구나. 아, 그러면 하나님과 함께 가는 거 아니냐. 그러면 하나님과 스텝, 임마누엘과 함께 스텝하는 거야. 같이 가는 거라고. 아, 그러면 1년 동안에 이런 말씀을 붙잡고 내가 말씀을 준비해보자. 그러면 성경에서 그렇게 간 사람들 사도행전이니까 갔다가 다시 사도행전 1장으로 넘어가고 1년 동안 계속 사도행전을 해야 되겠구나. 왜? 사도들의 행전이니까. 그 발자취니까. 우리의 발자취가 이 발자취 되어야 되겠구나. 그럼 그 제목이 아, 이리 만들어져야 되겠구나. 그 생각을 한 겁니다.
우리의 노력으로도 안 되고 우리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이 상태에서 하나님은 지금 나를 통해서 이 비밀을 누리고 계시는구나. 그렇다면 나는 이 속에 있는 게 얼마나 행복하냐. 제가 이번 주 그걸 봤다니까요. 이 흐름 속에 있다는 게 얼마나 행복하냐. 그래서 오늘 우리 이대봉 우리 집사님하고 9시 반에 산업선교 메시지를 매일 듣자. 산업선교 메시지를. 그냥 내가 하는 보다 우리가 같이 듣는 게 낫겠다. 아니면 핵심을 들을까? 산업선교부터 중요하니까. 산업선교 해야 되니까. 그래서 9시 반 산업선교 메시지 듣는 걸로 오늘 아침에 결정을 했지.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 속에 들어가자. 함께 가는 이 축복의 비밀. 그리고 오늘 말씀처럼 정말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오늘 문중들이 대제사장 문중들이 다 모여서 왜 그렇게 했냐? 네가 어떤 이름으로 그랬냐? 저 사람이 걷고 있는데 누구 이름을 해놨냐? 그거 질문했다니까요. 그때 야, 이 사람이 걷는 거 너희들이 예수 십자가 못 박힌 그 예수 이름으로 내가 했다. 그럼 다른 이름으로 구원받는 길이 있냐? 없지 않냐? 그 말이라니까 베드로가. 그러니까 뭡니까? 혼내갖고 야, 몇 대 때리고 보내. 그러잖아요. 우리가 내 현장에서 이런 말씀이 성취되는 거 이번 일주일 동안 한번 보자니까요. 그냥 지나가지 말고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아, 해야 되겠구나. 그래서 제목을 통일시키면 어떨까? 1년 동안에. 왜 계속 질문해야 되니까. 계속 까무니까. 그 생각을 오늘 한번 다져봤습니다. 그래서 한번 주 안에서 해보자. 말씀의 성취 현장. 이 속에 들어가는. 우리가 베드로처럼 야, 너 왜 그렇게 했냐? 물어보면 뭡니까? 야, 너희들이 죽인 그 예수 이름으로 내가 했다. 베드로가 말한 것처럼. 베드로 말했습니까? 성령이 충만하여 말했다는 겁니다. 우리도 이 속에서 누리는 이번 일주일간, 우리 좀 있으면 이제 한 주밖에 안 남았습니다. 다음 주 26일이 52주째니까요. 정리하면서 그럼 나는 어떻게 정리할까? 기도하면서 그렇게 한번 26일부터 제목을 딱 고정시켰습니다.
그래서 맨날 물을 겁니다. 어떻게 했냐고. 그러면 이게 각인될 때까지 해야 되지 않겠냐. 그럼 52주, 53주를 이제 계속 할 겁니다. 근데 내용은 다릅니다. 근데 그 안에 내포된 것은 똑같습니다. 한번 기도하면서 우리 한번 흐름 속에서 승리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른 이름으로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이 없음을 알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비밀 속에 저희들이 있게 하여 주시며 정말 베드로가 성령 충만하여 그 대제사장의 문중 앞에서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를 간증 선포한 것처럼 우리를 있는 그 현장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할 수 있는 담대함도 성령의 충만한 역사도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